안녕하십니까. 발표를 맡은 주식회사 엘피케이에스 이현수 팀장입니다. 저희가 발표할 제품은 32인치 IR 모니터입니다. 시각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대형 모니터에 IR 센서를 이용해 터치 기능을 탑재한 모니터인데요. 이 터치 기능이 탑재됐을 경우에는 다양한 인터페이스가 편리한 점을 제공하지만 이 스마트폰과 거의 동일한 확대 축소 및 이동 인터페이스를 지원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대형 모니터 같은 경우에 지원을 받으셔서 사용을 하셔도 화면만 커질 뿐이지 안에 있는 텍스트나 그림들이 커지지 않아서 사용자들이 불편을 겪는 경우가 많으셨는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과 동일한 인터페이스의 확대 축소 기능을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확대 축소 기능들은 이제 마우스 스크롤을 이용한 확대 축소였는데 이 커서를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커서를 인지 못하시는 경우도 많고, 커서를 인지하셔서 확대하신다고 하셔도 자신이 원하는 텍스트를 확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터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분을 정확하게 확대할 수 있으시고요. 글자를 읽으시거나 확인하는 부분도 스마트폰처럼 이동하면서 사용하시는 게 가능하십니다. 터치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받아보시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그림 같은 경우에도 원하는 부분까지 확대하고 이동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확대 축소 시스템은 단연 인터넷뿐만이 아니고 한글, 워드, 그 다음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도 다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문서 PDF로 많이 읽으시잖아요. 당연히 PDF도 10배 이상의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요 확대 축소 기능 이외에 사용자들이 불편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모니터의 위치입니다. 32인치 같은 경우에는 저시력자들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바짝 당겨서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32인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모니터가 뒤쪽에 설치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모니터를 보시기 위해서 허리를 굽히시는 경우가 많으시고, 터치도 마찬가지로 손을 뻗어서 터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우리 모니터는 중형 브라켓을 같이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이 모니터를 당겨서 작업하는 자기 눈앞까지 모니터를 끌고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뻗는 손도 최소화시키시고 확인할 수 있는 구간에 대한 화면도 가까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32인치 대형 모니터에 대한 IR 모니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